안녕하세요. 여러분, keynote speech를 맡은 KAIST 이경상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VUCA시대 애자일 리더십을 발휘하다, 아주 시대적으로 중요한 주제에 대해서 이번 전자신문에서 여러 가지 내용을 준비를 했는데요. 제가 여러분께 먼저 해야 될 일은 왜 VUCA시대라고 하고 그 다음에 애자일 리더십이 여기하고 왜 관련이 있냐라는 내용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VUCA라는 말은 V는 volatility, 다시 말하면 변동성이라는 소리고요. U는 uncertainty, 불확실성, 그 다음에 C는 complexity, 복잡성, A는 ambiguity, 모호성을 의미합니다. 이거는 오래된 이론이에요, 사실은. 1987년에 워렌 베니스가 논문에서 발표를 해서 이게 리더십 이론이거든요. 근데 이것이 쭉 진행돼서 많은 회자가 되다가 최근에 이제 코로나19와 4차 산업혁명이 디지털 전환이 묶이면서 이것이 정말 이 시대를 대변하는구나, 시대를 대변하는, 다시 말하면 리더십 이론이 아니고 시대적 경영 키워드로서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먼저 코로나19와 디지털 전환이라는 내용으로 VUCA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변동성이라는 말은 예측할 수 없는 극단적인 변화가 나타난다는 거고요. 불확실성은 이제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환경의 변화가 왔다는 거잖아요. 바로 이 코로나19, 이제까지 역사상 유례가 없죠. 과거에 우리가 봤던 미국에 왔던 대공황, 이거는 선진국만 왔던 거잖아요. 그 다음에 IMF, 그러면 이건 우리나라만 왔던 거예요. 근데 이게 전 지구가 이렇게 한꺼번에 불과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이동되는데 6개월밖에 걸리지 않을 정도로 엄청난 영향을 준 거죠. 그러면 이제 앞으로 어떤 환경에 우리 CDO나 CIO, 그 다음에 다양한 리더들은 봉착하게 될까요? 이제 우리 고객들의 소득이 저하된다는 거죠. 지금 사회적으로 일자리가 어렵고 있고요. 그 다음에 비정규직, 이런 다양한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분들이 지금 예적금을 전부 해지하고 있다는 거죠. 3월 달에 예금과 적금의 해지율만 보더라도 거의 우리가 11조 원에 달하고 있지 않습니까? 인천국제공항공사가 있는 인천국제공항 아시죠? 거기에 7만 7천 명의 일자리가 있는데요. 거기에 출입국자가 거기에 소득을 결정하지 않겠습니까? 그게 지금 2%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만큼 어려움을 겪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내년부터 B2C부터 연속해서 B2B까지 소득층이 저하되면서 그러면서 구매력이 위축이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기업 매출이 급감을 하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예측할 수 없는 극단적인 변화가 내년에 오게 되는데, 그러면 우리 CDO와 CIO한테 요구되는 건 뭘까요? 바로 비용 절감이라는 측면과 매출 확대라는 측면이 두 가지가 한꺼번에 오는데, 비용 절감적인 측면보다는 이제 신성장을 할 수 있는 뭔가를 만들어야 된다, 이런 요구가 올 수밖에 없는 거죠. 두 번째 이제 이러한 현상에서 온 게 바로 어디서나 일할 수 있는 구조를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이제 90% 컨벤션이 취소됐고 재택근무가 아주 상시적으로 일어나는 현황에서 이제 어디서나 일할 수 있고 어디에 있는 누구와도 연결할 수 있는 문제가 나오게 되죠. 그러면 이런 것에 대한 새로운 영상에 대한 또는 원격에서 일할 수 있는 이러한 네트워크와 데이터 관리가 필요할 뿐 아니라 노드가 급증함에 따라서, 연결 노드가 급증함에 따라서 거기에 관련된 시큐리티 문제가 심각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그런 문제들을 우리가 해결해 나가야 됩니다. 두 번째는 CA를 쳐다보면요. C는 복잡성이에요. 이제 복잡성은 무슨 뜻이냐면 센서들이 복잡하게 연결되면서 그것들이 상호작용하게 되면 그 관계와 데이터가 우리 인간계 데이터는 완전히 다른 인공지능계의 새로운 데이터로 발생할 수밖에 없다는 거고요. 모호성은 뭐겠습니까? 그만큼 많은 데이터가 나오게 되면 기존의 모델로는 그거를 예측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예를 하나 들어드리면 여기에 지금 제가 인공지능 무인 자율자동차가 좌회전, 우회전을 하려고 그럴 때 어떻게 할까요? 보통 이런 자율자동차는 센서를 의해서 데이터로 처리하잖아요. 라이더 센서가 보통 6개 달려 있습니다. 근데 하나의 라이더 센서당 1초에 펄스를 보통 50만 개를 쏴요. 그러면 1초에 300만 개의 데이터가 들어오잖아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하루에 처리할 수 있는 데이터 양만 해도 4,000기가바이트예요. 여러분, 4,000기가바이트. 차 한 대가. 그러면 차가 10,000 대면 어떻게 될까요? 10만 대면 어떻게 될까요? 상상할 수 없는 데이터가 들어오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을 모델에 의해서 그것을 예측하기란, 그것을 분석해내는 우리가 data analysis 분석 방법은 거의 불가능하죠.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패턴으로 데이터를 해석해내는 이런 방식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차가 고장났다. 그렇게 되면 우리는 과거에 차를 정비소에 가져가면 정확하게 어떤 부분이 고장났습니다 하고 100% 확정적으로 거의 얘기를 하지만 이제는 그렇게 예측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차가 고장났습니다 하는 순간은 도로가 정체되고 엄청난 혼란에 빠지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차가 고장날 확률이 70%입니다 라고 했을 때 그 차를 들어오게 하고 그 다음에 70%의 확률에서 이제 구체적으로 정밀하게 분석을 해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데이터 analytics를 먼저 하고 데이터 분석을 그 다음에 해내는 이러한 새로운 방식으로의 이동이 필요한 거죠. 여러분 뭐 과거에 일본의 유명한 소설인 불모지대라는 소설을 읽으신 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거기에 아주 유명한 말이 있죠. 착안대국하고 착수소국하라. 다시 말하면 전체적으로는 대국적으로 보고 그 다음에 정밀성을 유지하라. 이 말이 딱 들어맞는 것이 바로 이런 CA 시대, 다시 말하면 디지털 전환으로 인한 시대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코로나19가 이제 4차 산업혁명의 디지털 전환과 함께 연결되면서 이제 우리가 본격적으로 VUCA 시대가 왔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들을 하고 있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완전히 새로운 시대에 앞으로 우리는 어떤 관점에서 CDO와 CIO가 변화를 모색해야 되는가 하는 변화에 대한 기본 프레임워크를 제가 6500년 전에 나온 책인 주역을 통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주역에 여러 가지 좋은 얘기가 있지만 패러다임을 이해하고 내가 어떻게 변화의 관점을 볼 거냐 하는 거에 제일 좋은 단어가 바로 궁즉변, 변즉통, 통즉구, 구즉생이에요. 이거는 뭐 의미로 보면 상당히 좀 간단해요. 궁하면 변하고, 변하면 통하고, 통하면 오래가고, 오래가면 살아있다. 그렇지만 이거의 심도적인 의미를 여러분이 살펴보게 되면 변화에 대한 프레임워크를 갖출 수가 있습니다. 자, 궁즉변을 할 때 변화는요, 환경 변화예요. 다시 말하면 환경이 변화되면 거기에 위협을 느낀 자가 큰 변화를 일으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 환경 변화가 크면 클수록, 극단적일수록 돌연변이가 극단적으로 나타나는 경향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 유명한 사례로 바로 생태계죠. 과거에 우리가 중후장대형 공룡 생태계나 제2빙하기가 왔던 맘모스 생태계, 이렇게 큰 생태계들은 어떻게 됩니까? 이제 먹을 것이 사라지고 공급량이 줄게 되면 변화를 일으키죠. 아주 극단적인 생태계의 변화, 다시 말하면 돌연변이가 나타나는 현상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을 바로 주역에서 얘기하는 거죠. 코로나19와 같은 또 4차 산업혁명이 엮이는 VUCA 시대는 어떤 것입니까? 바로 굉장히 큰 변화이죠. 그러면 거기에 위협을 당하는 쪽에서 먼저 돌연변이가 나타날 수밖에 없는 거죠. 예를 들어서 유통이다 그러면 온라인에서 혁신을 일으키는 게 아니고 오히려 이번에 위험을 당한 오프라인에서 이제 극단적인 변화를 일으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게 사회 현상이라는 거죠. 그러면 그 여러 가지 돌연변이가 다 성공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그 중에서 성공한 돌연변이, 다시 말하면 이 변화의 두 번째 변죽통의 변은 성공한 변화를 의미하는 겁니다. 성공한 변화가 오면 그것을 모두 따라서 움직인다는 거죠. 이것이 변죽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봐야 됩니까? 성공한 변화가 뭐가 있느냐를 보고 그것이 새로운 방향이구나 하고 여러분이 빨리 캐치하는 능력이 이런 시대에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죠? 바로 통죽구예요. 이렇게 많은 객체들이 함께 몰려가게 되면 그것이 새로운 시대적 담론, 우리 요즘 얘기하는 거로 new normal, 새로운 규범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그것이 살아서 새로운 세계를 형성해낸다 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VUCA 시대라는 거는 이제 굉장히 많은 돌연변이형 서비스 또는 제품들이 나타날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하고요. 그거에 대한 변화를 유심히 잘 보고 계시다가 성공한 변화에 대해서 적어도 1.5차 전략, 다시 말하면 내가 먼저 나가진 않더라도 그 뒤에 곧바로 성공을 따라서 우리가 움직일 수 있는 이런 빠른 리더십이 필요하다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새로운 혁신의 돌연변이형 혁신을 우리가 좀 보면요. 요즘 미국에서 제일 유명한 보험회사가 바로 레모네이드. 여러분 뭐 레모네이드 차 이런 건가? 맞습니다. 그런 이름을 갖고 있는 보험사인데요. 2016년에 사업을 시작해가지고 이번 코로나19 기간에 굉장한 센세이셔널한 반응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뭐 여기 모토부터 아주 재밌죠. 이제까지 여러분이 알고 있는 보험은 잊으세요 라는 보험회사예요. 이 보험회사는 전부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모든 것이 움직입니다. 두 개의 인공지능이 있는데 하나는 마야라는 인공지능은 가입시키는 인공지능이에요. 이 가입을 90초 만에 해줍니다. 그 다음에 짐이라는 인공지능이 있는데요. 짐이라는 인공지능은 보상을 담당하는데 보상을 3분 만에 해줘요. 굉장히 빠르죠. 거의 사람과 90% 만나지 않고 인공지능들이 해주고 있습니다. 일단 사업 분야는 기존의 보험 사업 분야가 아니었어요. 여러분 그 요즘 임대인과 임차인의 주택 문제가 많이 우리나라도 거론되고 있는데 그런 분야만 담당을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반려견, 또 애완동물 보험시장을 열었습니다. 바로 이제까지 생각하지도 못했던 인간이 안 된다고 생각했던 분야를 인공지능과 함께 열어간 새로운 서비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실질적으로 여기에 고객의 70%가 35세 이하이고요. 그 다음에 신규 보험, 이런 보험은 처음 들어봐요 하는 사람이 90%라는 거예요. 그만큼 새로운 소득의 성장원을 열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보험회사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겠어요? 핵심 역량이. 지금까지 보험회사는 사람들을 만나서 설계를 해서 보험 설계사를 양성해서 그 사람들이 가서 사람을 설득하는 거였어요. 여기는 주로 핵심이 뭡니까? 부정행위 판단 알고리즘이에요. 이 인공지능이 이제 보험회사의 핵심 역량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부정행위라는 뭐겠어요? 내가 거짓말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가입자가 보상을 받는데 보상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거 보상해 주세요 할 수 있잖아요. 그럼 인공지능이 어떻게 판단합니까? 바로 거짓말 탐지 기능이죠. 그렇게 해서 거짓말을 확률이 높아지게 되면 이 사람은 거짓일 확률이 거의 80%가 넘습니다. 그러면 인간들이 직접 방문해서 그것에 확인을 해주는 이러한 인공지능과 인간과의 그런 관계를 통한 서비스를 통해서 진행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서 나온 새로운 애완동물 보험시장, 이것을 따라서 지금 중국에서는 알리페이와 종안이라는 보험회사가 AI 기반 애완동물 보험을 열고 있어요. 그래서 레모네이드 게 아니고 이번엔 중국 걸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까지 강아지 보험을 어떻게 하겠어요? 못합니다. 왜냐하면 사고를 당했어요 하고 비슷한 강아지 데려와서 이 강아지가 그 강아지예요. 그러면 어떻게 그걸 구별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보험시장은 이제까지 인간 중심으로는 열리지 않았죠. 인간들의 데이터 분석 능력으로는 도저히 만들 수 없는 보험시장인 거예요. 근데 이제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애완동물, 특히 개 같은 경우에 코가 있죠. 코의 주름은 어렸을 때 생성이 되면 변하지 않습니다. 인간의 지문과 같아요. 인간의 지문은 99.97%인데 정확한데 이 개의 코는 97% 구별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눈동자의 색깔, 얼굴 모양, 귀의 생김새, 전체 균형, 품종 이거를 조합하면 100% 이상 정확하게 맞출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이용해서 새로운 보험시장을 새로운 데이터로 새로운 도구와 함께 열어가는 이러한 시대가 됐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은 어떤 이러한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들어내고 새로운 극단적인 변화에서 이겨나갈 수 있을까요? 그게 바로 CDO와 CIO에 요구되는 민첩한 리더십, 애자일 리더십이 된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변동이 심하고 지금 피해가 많지 않습니까? 여기를 어떻게 하면 빠르게 회복시킬 거냐. 그 다음에 새로운 기술과 환경 변화에, 다시 말하면 VUCA 시대의 새로운 변화에 어떻게 빠르게 적응할 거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센서가 많아지고 복잡한 이러한 그리고 모호성이 있는 시대에서 어떻게 단순화시키면서 빠르게 비즈니스를 집중시킬 거냐. 그 다음에 다른 경쟁자보다 다양한 아이디어를 빠르게 시장에 성공시킬 거냐. 이것이 아마 새로운 CDO와 CIO의 가장 중요한 내년 이후의 역할이 될 거로 판단이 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얼마 전에 가트너 그룹이 심포지움을 통해서 앞으로 2021년에 전략적 기술의 트렌드 9가지를 발표했지 않습니까? 그 내용을 보더라도 바로 이러한 VUCA 시대에 애자일 리더십을 발휘해야 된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첫 번째 얘기하는 게 people centric, 다시 말하면 이제 성장을 해야 돼요. 그렇게 되면 고객들의 행동에 분석을 좀 더 면밀하게 해야 되고 이제는 온라인 오프라인의 구별이 없는 total experience, 다시 말하면 omni channel 입장에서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연결하고 거기에 다시 인공지능의 새로운 경험을 통해서 신성장 서비스를 만들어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뭡니까? Location independence, 다시 말하면 어떤 지역에 한정되지 않은 어느 장소에서나 어디서나 어디 누구하고나 연결할 수 있는 anywhere operation이 돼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distributed cloud system이 돼야 되고 그러면 노드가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바로 cyber security의 mesh 현상, 촘촘하게 너무 많은 노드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 어떻게 집중할 거냐라는 관점이 시작한 거예요. 세 번째는 뭐예요? 바로 resilient delivery. 다시 말하면 이제 비즈니스 구조가 쉽게 뜯어져서 붙였다 하는 새로운 방식으로 AI를 통한 엔지니어링을 만들어서 우리가 새로운 비즈니스를 쉽게 빠르게 적용시킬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가져야 됩니다. 그것을 바로 가트너에서는 hyper automation. 다시 말하면 이제 우리가 과거에는 그 RPA, robot process automation인데 그거는 인공지능이 알아서 하는 거잖아요. 지금은 이제 hyper automation은 인공지능과 사람이 서로 교환되면서 빠르게 새로운 상황에 연결되고 적응하는 이러한 구조를 가져가야 된다는 거예요. 바로 VUCA 시대에 새로운 우리가 나갈 방향을 얘기해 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